그래도 오늘 하루에 여러분 멋지게 살아온 여러분들을 감사를 드리고 축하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부지런히 열심히보다도 잘 사는 신앙이 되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음이 가는 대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해년마다 시골에서 키운 토종벌에서 뜬 귀한 꿀을 한 병씩 갖다 주시는 분 때문에 고맙게 잘 먹고 있습니다. 더 못 주어서 미안하시다면서 늘 주세요. 그러고 보면 저는 참 행복한 사람인 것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벌 한 통에는 여왕벌 한 마리씩 있습니다. 모든 벌들은 이 여왕벌을 중심으로 해서 모여 있습니다. 똑같은 벌인데 어떤 벌은 일벌이고 어떤 벌은 여왕벌이 될까요? 일벌은 그냥 일반 꿀만 먹을 때 일벌이 되고, 여왕벌은 로얄젤리를 먹으니까 여왕벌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요. 일반 꿀이란 가치를 먹으면 일반 벌이 되지만 로얄젤리라는 가치를 먹으면 여왕벌이 되는 것입니다. 먹는 거에 따라서 벌의 종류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존귀한 것에 가치를 두면 그 인생이 존귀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행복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에다가 가치를 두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가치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가 시간과 재물을 투자할 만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가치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뉴스를 듣다 보니까 어머니와 아들이 공모해서 아버지를 정신병자로 모아 정신병원에 넣었던 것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돈 때문이었습니다.
돈을 얻기 위해서 남편도 아버지도 버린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도 탕자는 돈을 얻기 위해, 돈을 쓰기 위해 아버지도 버립니다. 매정한 사람인 겁니다. 욥기에 보면 잘 살던 욥이 한순간에 자식과 재산을 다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욥이 고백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신 분도 주님이시니 그의 이름을 찬양할 뿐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욥의 이 고백을 다시 의역하면 나는 돈의 가치를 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에게 가치를 둔 사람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에 있어서의 최고의 가치는 바로 하나님인 것입니다.
아멘.
사탄은 욥이 자녀와 물질이 최고의 가치 있다고 주장했고 하나님은 욥이 하나님께 최고의 가치를 두었다고 주장합니다. 그것 때문에 욥을 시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시험의 결과 욥은 재산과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이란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어디에 참 가치를 두시며 살아왔습니까? 앞으로 내년은 어떻게 살기를 작정하십니까? 미국의 백화점 왕인 워너메이커가 체신부 장관으로 국가에 부름받을 때 그의 조건은 하나였습니다. 그것은 주일 성수였습니다. 어떤 사람이 워너메이커에게 이런 말을 해요. 당신은 큰 사업을 할 뿐만 아니라 체신부 장관까지 되어야 할 일이 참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매일 교회 가서 주일학교 교사까지 합니까? 물어요. 워너메이커는 정색을 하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무슨 말을 그렇게 하십니까?
주일학교에서 학생들을 지도한 일은 제 본업이고 그 외에 다 다른 일은 부업입니다. 백화점 일도 부업이고 체신부 장관 일도 부업이라는 것입니다. 워너메이커에게 있어서 최고의 가치는 교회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이 일을 할 때 가장 행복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것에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연습처럼 합니다. 문화처럼 즐깁니다. 적당히 합니다. 부업처럼 합니다. 우선순위가 아닌 차선입니다. 하나님의 1등이 아니고 2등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왜 주님을 죽이려고 모의를 했을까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 걸 모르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때로는 교회에 다니면서도 예수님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신앙 생활보다도 종교 생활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말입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얼마나 가치 있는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가치여야 합니다. 찬송가 94장입니다. 이를 불렀던 밀러는 예수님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94장 한번 찬양 한번 해볼까요? 화면 있어요? 있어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배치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 없네.
아멘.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이 세상 명예와도 바꿀 수 없네. 이 세상 행복과도 바꿀 수 없네. 그래요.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라고 고백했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입니다. 오늘 본문 3절 한 여자는 요한복음 12장 3절에 의하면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몸을 팔아서 목숨을 걸고 번 돈으로 향유를 샀습니다. 이 향유가 얼마나 비싼 것인지 이렇게 말하죠. 매우 값진 향유라고 쓰여지고 있어요. 마리아에게서 최고의 가치는 향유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만난 다음에 향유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생겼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그가 귀한 향유를 예수님 앞에 부어드린 것입니다. 이제는 최고의 가치가 향유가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향유에서 예수님으로 가치가 이동된 것입니다. 왜 이렇게 그가 마음이 바뀌었을까요? 태도가 바뀌었을까요? 변화됐을까요? 이 변화된 것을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가치 이동이라는 것입니다. 욥은 가치 이동이 확실한 사람이었죠. 자식도 가치 있고 물질도 가치 있지만 욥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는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아들 7, 딸 셋을 잃은 욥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신 분도 주님이시요 가져가신 분도 주님이시니 주의 이름을 뭐 할 뿐이니라? 찬양하리라. 자식에서 하나님으로, 물질에서 하나님으로 확실하게 가치 이동된 사람입니다. 우리 또 여러분의 최고의 가치, 가장 가치가 있는 세상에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늘 귀한 시간 같이 이동을 해야 합니다. 마리아는 최고의 가치 향유에 두고 살았었는데 예수를 만나서 가치는 예수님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향유란 가치를 부어드린 것입니다. 변화된 사람.
가치가 이동된 사람 마리아처럼 세상의 가치를 예수님께 부어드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부어드릴 때에 우리가 가지는 세상의 가치는 거룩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를 주님께 부어드린 것을 헌신이라고 말합니다. 건강이란 가치, 돈이란 가치, 모든 가치를 주님께 부어드리는 것을 헌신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어디에 최고의 가치를 두고 있는지 우리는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돈을 어디에다 많이 쓰는 것을 보면, 시간을 어디다 많이 투자하는 걸 보면 그 사람의 가치를 쉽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위하여 그 가치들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3장 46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아멘. 극히 값진 진주에 최고의 가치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 가치에 자신의 모든 재산을 다 부어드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디다가 시간을 투자하십니까? 어디에 목숨을 거십니까? 값진 진주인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마리아처럼 예수님께 최고의 가치를 두고 향유를 예수님께 붓는 사람인 것입니다. 2017년 마지막 날, 마지막 이 시간에, 그리고 2018년 새로운 시작의 이 시간에 우리 모두가 가치의 이동이 있기를 원합니다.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행복을 위해 여러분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다 같이 해봅시다. 마음 간대로 살자. 마음 간대로 사십시오. 그러나 그 결과는 예수님을 죽여 배반한 어리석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삶과 마리아처럼 헌신된 삶이 되어 존귀한 가치의 인생에 대한 결과를 우리에게 안겨줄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우리는 아무리 돌아갈려 돌아갈 수도 없는, 붙잡으려 볼 수 없는 2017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15분만 지나면 2018년이 되어집니다. 이제 우리는 지나간 시간은 시간대로 내어주고 이제 앞으로 다가올 2018년에 가치 있는 일에, 마음에 가는 일에 여러분이 온 힘을 쏟으시기 바랍니다. 무대에 말하는 것처럼 우리는 열심히 살아야 되고 부지런히 살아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뭐예요? 잘 살아야 됩니다. 잘 살아야 돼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부지런히 열심히 한 것도 좋지만 어떻게 해요? 잘해야 합니다. 아이도 마찬가지죠. 공부도 부지런히 열심히 해야 되지만 어떻게 해요? 잘해야 합니다. 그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가치 이동이 있어야 돼요. 내가 무엇을 다 주어도 아깝지 않은 곳에 쏟아 부을 줄 아는 것이 가치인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는 이 마음으로 새롭게 출발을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눈을 감고 이 가치 이동이 되길 기도합시다. 절대적 가치가 있고 상대적 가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이 가치 앞에 내 마음과 생각을 다 쏟아 부을 줄 아는 신실한 삶이 되도록 이 시간 주님 앞에 결단과 헌신의 기도를 드립시다. 그리고 2018년을 맞이합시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참으로 마리아처럼 존귀한 자가 될 것입니다. 주 앞에 은혜를 누리는 축복의 인생이 될 것입니다. 우리 두 손 가슴에 얹고 함께 결단과